지은오는 자기가 한번 죽었다가 돌아온 줄 알았어요. 심장이 바닥 끝까지 꺼졌다가 어느 순간 다시 쿵 하고 뛰기 시작한 느낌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래서 눈을 뜨면서 제일 먼저 떠오른 말이 딱 하나였어요. 살았구나. 마치 누가 가슴 한가운데 대못을 박았다가 다시 뽑아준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입안은 모래를 잔뜩 먹은 것처럼 바짝 말라 있었고 목은 사포처럼 까끌까끌했어요. 근데 이상하게도 힘든 것보다 그 말이 먼저였어요. 살았구나. 진짜로 살았구나. 옆에서는 엄마 정순이가 은호야, 은호야만 반복하면서 엉엉 울고 있었어요. 지강호는 마스크를 턱까지 내려서 누나, 와, 좀비 같다라고 했다가 바로 등짝을 맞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고요. 병실 공기는 안도랑 눈물, 소독약 냄새랑 수술실 특유의 싸늘한 냄새까지 한데 섞여서 묵직하게 내려앉아 있었어요. 그 모든 소리와 냄새를 뚫고 문 쪽에서 조용히 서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하얀 조명 아래 셔츠 팔을 걷어붙이고 선 이지혁이었어요. 평소처럼 말끔한 대기업 팀장 느낌이 아니라 며칠 밤샌 사람 특유의 구겨진 눈빛이었어요. 지은오 씨. 그가 조심스럽게 이름을 부르니까 은호가 멍한 눈으로 한참을 바라보다가 겨우 입꼬리를 올렸어요. 선배 진짜예요? 그래, 진짜야. 귀신이 병실에 출입하면 병원 망해. 대답은 늘 하던 투로 툭 튀어나왔는데 목소리 끝에 묘하게 힘이 빠져 있었어요. 은호는 그걸 느끼면서도 일부러 장난을 섞었어요. 선배 얼굴 보니까 여긴 사후 세계는 아니네요. 거기까지 따라 들어오실 분은 아닌데. 사람이 간 이식하고 깨어나자마자 기껏 하는 말이 그거야 살았으니까요. 짧은 대답이었는데 병실 공기가 살짝 흔들렸어요. 정순이는 더 세게 울기 시작했고 지강호는 툭 내뱉듯 말했어요. 살았네, 진짜. 그제야 지혁 얼굴에도 아주 미세하게 안도라는 게 비쳤어요. 수술실 앞에서 그는 수십 번 그 문을 쳐다봤거든요. 혹시라도 못 깨어나면 어쩌지. 근데 나 고백 한번 제대로 안 해보고 이런 결말 보는 건가. 별의별 생각을 다 했어요. 몇 년 전 카페 앞 테라스에서 나 결혼 생각 없다고 말하면서 선을 긋던 자기 모습이 너무 선명하게 떠올라서 스스로도 웃겼어요. 그렇게까지 딱 잘라 차놓고 수술실 앞에서 왜 이렇게 떠나질 못하냐, 이지혁. 스스로를 그렇게 한번 씹고 나서야 겨우 마음을 진정시키고 있었는데 지금 눈앞에서 살았어요라고 웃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동안 버티고 있던 게 한꺼번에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퇴원도 하기 전에 지은호한테 첫 집밥이 날아왔어요. 밥은 아니고 죽이었고 배달 기사도 아니고 이지혁이 직접 들고 왔어요. 수술 며칠 후 아직 금식과 미음 사이를 오가고 있던 날이었어요. 병실 문이 벌컥 열리더니 보자기로 뭉툭하게 싼 냄비 하나가 먼저 들어왔어요. 그 뒤로 지혁 얼굴이 슬쩍 따라 들어왔고요. 뭐 들고 오셨어요? 은오가 상체를 살짝 일으키자 정순이가 깜짝 놀라 베개를 받쳐줬어요. 지혁은 보자기 매듭을 집게손가락으로 들어보였어요. 죽 사오신 거죠? 아니, 내가 끓였어. 순이 눈이 두 배로 커졌어요. 지혁아, 내가 죽을 끓였다고? 내가 엄마, 사람을 너무 얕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저 라면도 끓일 줄 아는 남자예요. 라면은 끓이냐? 요즘 유튜브가 다 알려줘요. 은오가 푸흡 터졌어요. 웃다가 배가 당겨서 얼굴을 찡그리며 배를 감싸 쥐었어요. 아, 아파요. 웃기지 마요. 우는 건 좋은 거야. 살아있다는 증거. 지혁이 일부러 툴툴대는 얼굴을 하고 보자기를 풀었어요. 뚜껑을 열자 생각보다 꽤 괜찮은 냄새가 올라왔어요. 쌀이 푹 퍼진 냄새, 닭육수 같은 구수한 향, 마지막에 참기름 살짝 두른 냄새까지 섞여 있었어요. 적어도 이건 사람 음식이냐 소리 들을 수준은 아니었어요. 레시피 어디서 훔치셨어요? 훔치긴. 간 이식 회복식 죽 검색하면 레시피가 쫙 나와. 진짜 검색했어요? 응. 근데 그 레시피대로 하면 너무 착한 죽이더라고. 뭔가 인생의 쓴맛이 빠진 느낌. 그래서 뭐 넣었는데요? 사골, 육수. 정순이가 먼저 터졌어요. 야, 이 와중에 사골을 넣냐? 그냥 우리 사위로 입양해버릴까 보다. 엄마, 아직 누가 사위래요. 저 수술한 사람인데 지금. 그래, 그래. 너는 그냥 죽이나 먹어라. 사위는 나중에 얘기하고. 지혁이 숟가락으로 죽을 조금 떠서 은오에게 가져다 댔어요. 천천히 먹어. 뜨거우면 말하고. 이거 진짜 제가 첫 번째로 먹는 거예요? 당연하지. 내가 이 죽을 누굴 위해 끓였겠어. 와, 명확하게 말해버리네. 선배 멋있어졌다. 은오는 조심스럽게 한 숟가락을 넘기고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어어, 뭐야. 왜 그 표정이야. 나 상처 입을 준비돼 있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생각보다는 뭐냐. 선배가 끓인 것 치고 거의 미슐랭. 지강호가 옆에서 끼어들었어요. 와, 누나 진짜 살았다. 이 타이밍에 이런 드립 치는 거 보면 아직 멀쩡하네. 너 나가. 수술한 사람이랑 싸우면 안 돼요. 의료진한테 혼나요. 지혁이 웃으면서도 죽그릇을 놓지 않고 한 숟갈 한 숟갈 떠먹였어요. 사실 수술실 문 앞에서 기다리던 내내 상상만 했던 장면이었어요. 이거 끝나고 눈 뜨면 내가 뭘 해줘야 하지? 꽃다발? 인형? 그런 건 절대 자기 스타일이 아니었고 이상하게도 머릿속에 자꾸 죽이라는 단어만 맴돌았어요. 살아난 사람한테는 배속 따뜻한 게 최고지. 그 단순한 생각 하나로 평생 한 번도 안 해본 죽을 검색해서 끓인 거였어요.
선배, 죽을 절반쯤 비웠을 때 은오가 살짝 진지한 얼굴로 불렀어요. 응, 수술 들어가기 전에 제가 뭐라고 했는지 혹시 들었어요? 들었지. 뭐라 그랬는데요? 나 마취 들어가면서 말했어요. 지혁이 잠깐 숨을 고르고 눈을 은오 눈높이에 맞춰 내려갔어요. 살아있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했어. 제가요? 응. 간호사들 다 들었어. 살아있으면 뭐든 할 수 있죠. 이러고 바로 잠들었어. 은오 얼굴이 순식간에 빨개졌어요. 헐, 완전 흑역사잖아요. 왜? 멋있던데. 멋있긴요. 마취에 취해서 헛소리한 거지. 그 헛소리 덕분에 나도 마음 좀 정리했는데. 지혁이 웃는 얼굴을 지우지 않은 채 톤을 아주 살짝 낮췄어요. 살아있으니까 빚도 갚고 미안했던 것도 사과하고 잘못한 선택도 좀 다시 고쳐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 들더라. 그 잘못한 선택이 뭔지는 둘 다 알고 있었어요. 카페 앞 테라스에서 지혁이 나 결혼 생각 없다면서 깔끔하게 선을 그어버리던 그날이요. 선배, 저 그때 차였던 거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거든요. 알아. 집에 가서 이불 걷어차다가 다리에 쥐났어요. 미안. 사과 한마디를 듣는데 몇 년이 걸렸어요. 근데 막상 들으니까 생각보다 담백했어요. 괜찮아요. 그때는 저도 저를 잘 몰랐으니까요. 지금은 지금은요? 은오가 슬쩍 웃었어요. 지금은 제가 뭘 원하는지는 좀 아는 것 같아요. 살아있는 거 좋고, 살아있으니까 선배 끓인 죽도 먹을 수 있고, 선배 놀리는 재미도 있고. 야, 마지막이 메인이지. 당연하죠. 정순이가 두 사람을 번갈아 보다가 한숨을 쉬면서도 웃었어요. 그래, 그래. 사람 살려놓으니까 또 입이 살아났네. 둘이 적당히 해라. 환자 심장도 좀 챙기고 엄마 심장도 좀 챙겨줘라. 그 말에 셋 다 한 번 더 웃었어요. 웃음이 터질 때마다 살았다는 실감이 조금 더 또렷해지는 것 같았어요. 밤이 되면 이 병원 옥상은 고백이랑 다짐이랑 복수가 한데 엉켜있는 곳이 됐어요. 이날 밤 이지혁은 그 세 가지를 한꺼번에 끌어안고 서 있었어요. 그리고 문을 열고 나오는 순간 자기 인생에서도 뭔가가 확 바뀌고 있다는 걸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어요. 은오가 잠든 걸 확인하고 그는 조용히 병실을 빠져나왔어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손끝이 살짝 떨리는 것 같았지만 본인은 모른 척했어요. 맨 위층 버튼에 불이 들어오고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익숙한 옥상 공기가 훅 끌어왔어요. 여긴 이미 한번 지혁이 할머니에게 말 걸던 곳이었어요. 할머니, 이거 사고 아니었어요. 그 말을 낮게 중얼거렸던 밤의 냉기가 아직도 손에 남아있는 것 같았어요. 도시 불빛이 아래에서 번쩍이고 있었고 그 속 어딘가에는 이상철 집 불빛도 김다정이 누워있는 병실 창문도 박진석 이름이 크게 걸린 건물 창문도 섞여 있었어요. 지혁은 난간에 양손을 올리고 숨을 길게 한번 들이마셨다가 내쉬었어요. 할머니, 혼잣말처럼 불러봤어요. 오늘 그 사람 눈 떴어요. 살았대요. 살아있으니까 뭐든 할 수 있겠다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들은 그 한 문장을 다시 할머니에게 옮겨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좀 뭐라도 해보려고요. 고성이 그 사람한테 한 짓은 진짜로 그냥 안 두려고요. 근데 그 와중에 지혁이 잠깐 말을 멈추고 어이없다는 듯이 웃었어요. 지은오 씨도 같이 지키고 싶어졌어요. 할머니, 이게 참 타이밍이 왜 이래요. 할머니 영정사진 속 웃는 얼굴이 떠올랐어요. 니 밥 먹었나라고 당장 물어볼 것 같은 그늘 하나 없는 웃음이었어요. 살아있으니까 할 수 있는 일이 진짜 많네 생각해보니까 죽 끓일 수도 있고 미안하다 말할 수도 있고 누굴 지키겠다고 마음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지혁이 난간을 더 꽉 잡았어요. 이제는 혼자 안 버텨도 되겠다 싶더라고요. 예전에 그는 웬만한 건 다 혼자 결정하고 혼자 감당하려고 했어요. 결혼 안 하겠다는 말도 사람 마음 섞이기 싫다는 말도 결국은 자기 보호였거든요. 근데 오늘 병실에서 죽 한 숟가락을 먹고 살았어요라고 웃던 사람을 보고 나니까 생각이 조금 바뀌었어요. 아, 나도 같이 살아도 되겠구나. 누군가랑. 그 누군가 안에는 아주 선명하게 이름 하나가 들어있었어요. 지은오. 할머니에 대한 복수도 해야 하고 고성이가 벌인 짓도 끝까지 파헤쳐야 하고 박진석이 언젠가 알게 될 진실도 기다리고 있어요. 그 긴 싸움들 사이에서 지혁은 오늘 처음으로 나 혼자 싸우는 거 아니다라는 걸 인정했어요. 그러니까 할머니, 이제 제가 누굴 좀 챙기고 살아도 뭐라 하지 마요. 지금까지는 할머니가 나 챙겼으니까 이제는 내가 누군가 하나쯤 챙길 차례인 것 같아서요. 그 말을 다 하고 나니까 어깨가 조금 가벼워진 느낌이었어요. 추웠던 옥상 바람이 이상하게 좀 덜 차갑게 느껴지기도 했고요. 병실로 돌아왔을 때 지강우는 소파에 고개를 푹 떨군 채 꾸벅꾸벅 울고 있었고 정순이는 의자에 기대서 잠깐 눈을 붙이고 있었어요. 침대 위에서 은오는 규칙적으로 숨을 쉬면서 자고 있었어요. 지혁은 조용히 침대 옆 의자에 다시 앉았어요. 오늘 밤 이 자리에서 눈 뜨는 사람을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사람으로 남겠다는 듯이요. 살아있으니까 진짜 할 일이 많다, 이지혁. 그는 속으로 그렇게 한 번 더 중얼거렸어요. 그리고 마음속에서 아주 작게 누군가의 이름을 한 번 더 불러봤어요. 지은오. 다음 아침, 지은오가 눈을 뜨고 제일 먼저 보게 될 얼굴이 누구인지 이제는 지혁 본인도 조금 기대가 되기 시작했어요. 한편 지혁이 은오 옆을 지키고 있던 바로 그 시간 고성이 입에서는 사람 하나를 통째로 짓밟는 말이 튀어나오고 있었어요. 내가 죽 쑤어서 개줄라고 그딴 기사놈 이름을 작가로 올려놨냐? 그 말이 처음 전해졌을 때 이지환은 자기가 개쪽인지 죽쪽인지 헷갈릴 만큼 얼어붙었어요. 그리고 그 한 문장이 박영라 인생에서 새 장문이 실제로 철컥 하고 열리는 소리가 되는 줄은 그때는 아무도 몰랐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영란은 그냥 웃으면서 컵라면을 불리고 있었어요. 월세 삼십오만 원짜리 작업실, 보증금 삼백 점 오래된 건물 삼 층, 엘리베이터도 없고 겨울엔 창문 사이로 바람 숭숭 들어오는 그곳. 고성이가 보면 분명 이렇게 말할 법한 동네였어요. 어디 여기가 내 수준이니? 근데 영란 눈에는 세상 어느 화실보다 반짝이는 공간이었어요. 흰 벽엔 캐릭터 스케치가 테이프로 덕지덕지 붙어 있었고 구석에는 열무 문구점에서 건져온 만 원짜리 책상이 오늘도 비틀거리면서 버티고 있었어요. 작업실 문이 열리자마자 제일 먼저 들린 목소리는 이거였어요. 작가님, 오늘도 이만 원짜리 책상이 K웹툰계를 구하러 출동합니다. 오빠, 그 멘트 오늘까지 스무 번째야. 원래 명대사는 반복해서 써줘야 클래식 된다니까. 이 책상 없었으면 우리 일화도 못 냈거든. 그래서 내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알아? 나 만 원 투자해서 지금 수익이 계산하면 기분 나빠질 것 같으면 거기까지. 둘은 요즘 서로 눈만 마주쳐도 어느 타이밍에 웃어야 하는지 아는 사이가 되어 있었어요. 지환은 냉장고에서 삼각김밥이랑 컵라면을 꺼냈어요. 어쩐지 이 작업실에선 이 조합이 제일 잘 어울렸어요. 오늘 점심 정식 나왔다. 상류층 작가의 럭셔리 식단. 상류층이 이걸 먹냐? 요즘 상류층은 월세 내고 컵라면 먹는 거야. 돈 벌면서 돈 없는 척하는 게 트렌드거든. 그럼 오빠는 진짜 돈 없고. 응, 나는 척도 아니고 그냥 없다. 농담, 진담, 씁쓸함, 애정이 한 덩어리로 굴러다니는 대화였어요. 이 작은 방 안에서는 둘 사이 신분 차이가 많이 흐려졌어요. 여긴 엄마가 모르는 곳이고 사모님 대신 작가님이라는 단어가 오가는 곳이고 재벌집 딸 대신 웹툰 그리는 애로 살아도 되는 구역이었으니까요. 야, 박영라. 작업실 안에서는 반말 쓰기로 했어요. 그게 둘만의 규칙이었어요. 왜? 이지환. 지금 너 표정 뭔지 알아? 지금 또 놀릴 생각이네. 자기 인생 사는 사람 표정. 괜히 목이 간질간질해졌어요. 눈물이 올라오는 걸 느꼈지만 울긴 싫어서 영란은 헛기침을 했어요. 선 넘었다. 그 말. 반칙이다. 여긴 작가 박나. 반칙 같은 거 없다. 플랫폼 피디는 늘 이지환 작가님이라고 불렀어요. 계약서에도 세금 서류에도 통장에도 이지환 이름이 박혀 있었어요. 근데 밤새 펜을 잡고 컷을 나누고 말풍선 속 대사를 고치는 손은 언제나 영라 손이었어요. 웹툰 인터뷰가 잣했을 때도 둘은 이 방에서 같이 준비했어요.
야, 카메라가 이지환 작가님 이러면서 나 찍으면 어떡하냐. 당당하게 찍혀. 내 이름으로 계약했잖아. 그림은 내가 그렸거든. 난 얼굴 담당나니까. 진짜 사람을 이렇게 막 쓰냐. 정작 인터뷰 기사 제목은 자극적이었어요. 신인 작가 이지환, 숨겨진 파트너가 있을까? 댓글도 난리였어요. 작가 말투가 스토리랑 안 맞는데 진짜 작가는 따로 있는 듯. 그림에 비해 인터뷰 감성 너무 딴판임. 고스트 작가 있다에 한 표. 영란은 그걸 보면서 한참을 웃다가도 마음속 어딘가가 뜨겁게 달아오르는 걸 느꼈어요. 나 진짜 작가인데. 그 말은 아직 집에서는, 특히 엄마 앞에서는 꺼낼 수 없었어요. 고성이는 여전히 화가라는 포장지를 영란에게 씌우고 있었거든요. 교수님이 또 칭찬하셨대. 우리 영란은 화가 체질이래. 은그 이상한 웹툰은 요즘 안 그리지. 그건 취미로나 하는 거야. 내 급이 아니야. 말은 언제나 부드러운 톤이었지만 끝엔 늘 칼날이 달려 있었어요. 그래서 영란은 웃는 얼굴로 응, 엄마 해놓고 밤마다 그 포장지를 찢으러 이 작업실로 나왔어요. 그래, 내 이름은 안 믿어주니까. 그럼 좋아. 다른 이름으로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자. 그게 이지환 이름으로 시작된 연재였어요. 모든 게 그럭저럭 잘 굴러가던 사이에 공기가 슬슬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지환이 퇴근길에 이상한 낌새를 느끼기 시작한 거예요. 같은 얼굴들이 자꾸 시야에 걸렸어요. 편의점 앞, 골목 입구, 버스 정류장, 지하 주차장 입구. 처음엔 그냥 동네 아재인가 보다 했어요. 근데 일주일 내내 같은 얼굴을 세 번, 네 번 마주치니까 아무리 둔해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결정적인 건 경호 교대가 끝난 어느 밤이었어요. 골목 모퉁이에 검은 승합차 한 대가 세워져 있었고 가까이 다가가자 문이 스르르 열렸어요. 이지환 씨 맞죠? 덩치 큰 남자 둘이 먼저 내렸어요. 한 명은 억지 미소를 짓고 있었고 한 명은 애초에 웃을 생각이 없어 보이는 얼굴이었어요. 누구세요? 지환이 무심한 척 물으니까 미소 있는 쪽이 입을 열었어요. 잠깐 얘기 좀 하시자고요. 길게는 안 할게요. 목소리는 공손했어요. 근데 단어 사이사이에 우리가 위고 넌 아래야라는 기분 나쁜 기류가 섞여 있었어요. 저 내일 새벽 출근이라 바쁜데요. 그러니까요. 박영라 양옆에 붙어 있으려면 몸 관리 잘해야죠. 쓸데없는 상상도 좀 줄이고. 영라 이름이 나오는 순간 지환 어깨가 자동으로 굳었어요. 누가 우리 사모님 얘길 기사님, 우리가 모를 줄 알았어요? 작업실 같이 드나드는 거 동네 사람들이 다 봤는데. 말들이 한 줄씩 툭툭 던져질수록 골목 공기가 눅눅하게 가라앉는 느낌이었어요. 부잣집 딸 옆에 붙어 있으니까 좋죠.
근데 드라마는 티비에서만 보는 게 좋다더라고요. 현실에서 그 짓 하면 다치거나 죽거나 둘 중 하나래요. 그 말이 며칠 전 오토바이 사고 기억과 겹쳐서 머리를 쳤어요. 갈지자로 달려오던 바퀴, 바닥에 찍힌 무릎, 순간적으로 멎어버렸던 심장. 지환이 이를 꽉 물었어요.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그러자 이번엔 웃지 않던 쪽이 앞으로 나와 봉투 하나를 내밀었어요. 기사님도 바쁘실 텐데 우리도 돌려 말 안 할게요. 네. 얼마면 우리 영라양 옆에서 깔끔하게 빠져줄 수 있어요? 공기가 잠깐 완전히 멎은 것 같았어요. 뭐라고요? 지환이 낮게 되묻자 남자가 일부러 천천히 말을 이었어요. 부잣집 딸이 기사랑 썸 타는 거 드라마에선 귀엽죠. 현실에선 재난이에요. 우리 사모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는 입꼬리만 올린 채 사투리도 감정도 없는 톤으로 그대로 전했어요. 내가 죽 쑤어서 개줄라고 그딴 기사놈 이름을 작가로 올려놨냐? 이 뭐였더라? 이지? 완. 자기 이름인데 그 순간만큼은 자기 것이 아닌 것 같았어요. 그래, 이지완. 그 이름만 보면 짜증난다더라. 기사 밥그릇 왜 우리가 채워줘야 하냐고. 오토바이에 치일 뻔했던 순간보다 이 말이 더 세게 박혔어요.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지환은 겨우 그렇게 말하고 봉투를 빼앗아 근처 쓰레기통에 그대로 쑤셔 넣었어요. 집으로 돌아가 샤워기를 틀어놓고 한참을 서 있어도 골목 냄새가 몸에서 사라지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날 이후 그는 일부러 뒤로 물러나기 시작했어요. 차 안에서는 먼저 말을 잘 안 걸었고 작업실 얘기를 꺼내면 요즘 좀 바빠서라는 말로 넘어갔어요. 오빠, 오늘 왜 이렇게 말이 없어? 피곤해서. 어제 야근했어? 그냥. 대답은 짧아졌고 눈은 앞만 보기 시작했어요. 작업실 앞 골목을 지날 땐 괜히 속도를 올리기도 했어요. 처음 이틀은 영라가 그냥 그런가 보다 했어요. 근데 이게 사흘, 나흘, 일주일 이어지니까 슬슬 심장이 답답해졌어요. 오빠, 나 뭐 잘못했냐? 아니야. 요즘 일 생각 좀 해서 그래. 그럼 왜 작업실 안 와? 이제부터는 선을 좀 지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마지막 문장을 보는 순간 눈앞이 확 뜨거워졌어요. 선을 지킨다고? 지금 와서? 그 선을 둘이 같이 넘어온 순간이 너무 많았거든요. 편의점 앞에서 컵라면 불려 먹던 밤, 비 오는 날 만 원짜리 책상같이 들고 계단을 오르던 날, 인터뷰, 기사 보고 진짜 작가는 따로 있다네? 우리네? 하면서 키득거리던 순간들, 그 모든 걸 지나와서 이제 와서 선이라고요? 그래서 바로 다음 날 아침, 영란은 차 문이 열리자마자 그대로 운전석 쪽으로 돌아가 지환을 붙잡았어요. 오늘 회사 안 가. 작업실부터 가. 오늘은 진짜 좀 오빠 나 여기서 안 내린다 그랬다. 목소리가 평소보다 두 톤은 낮았어요. 지환은 그 얼굴을 보고 장난이 아니라는 걸 바로 알아버렸어요. 결국 그는 방향을 틀었고 차는 익숙한 골목으로 들어갔어요. 근데 오늘은 그 골목이 괜히 더 좁고 더 어두워 보였어요. 문이 닫히자마자 영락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말해. 누가 뭐라 그랬어? 엄마냐? 테이블, 스케치, 만 원짜리 책상, 형광등. 지환은 그 사이에서 한번 눈을 감았다가 떴어요. 우리 많이 올라왔잖아. 어디를? 새장 위로. 내가 말한 그 새장에서. 처음 이 방에 왔을 때 영란은 이렇게 말했었어요. 나 맨날 새장 안에서 노래만 하는 새 같아. 그때 지환이 뭐라고 받았는지 둘이 똑같이 기억하고 있었어요. 문 안 잠겨 있는데 그땐 웃으면서 지나갔던 말이 오늘은 이상하게 가슴을 찔렀어요. 지환은 결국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전부 털어놓았어요. 오토바이 사고 얘기, 골목에 서 있던 사람들 승합차, 봉투, 그리고 죽 쑤어서 개줄라고 그딴 기사놈 이름을 작가로 올려놨냐는 말까지. 말이 끝났을 때 작업실 안은 쥐죽은 듯 조용해졌어요. 그래서 오빠가 나 피한 거야? 응. 나 때문에 다치는 게 싫어서, 응. 너무 솔직해서 더 화가 났어요. 오빠 진짜 바보다. 나한테 말했어야지. 왜 혼자 정리해? 너한테 말해서 뭐 하냐? 내 엄마야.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그 말이 딱 심장 가운데를 찍었어요. 지금까지 자기 인생에 깔려있던 기본값이 정확히 그 말이었거든요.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냥 도망간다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럼 뭐야. 여기까지 같이 올라와 놓고 갑자기 선 지키자고 뒤로 빼는 건 뭐냐고. 둘 눈빛이 정면으로 부딪혔어요. 이번엔 둘 다 피하지 않았어요. 지환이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보탰어요. 내 엄마, 진짜로 그런 말 했대. 내가 죽든 걔가 죽든 해야 돼. 누가 죽어야 될까? 그 말을 듣는 순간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쭉 흘렀어요. 고성이 입에서 충분히 나올 만한 문장이었거든요. 너무 생생해서 오히려 이상하지가 않았어요. 잠시 아주 짧은 침묵이 흘렀어요. 좋아. 영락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그럼 이제 내가 할 차례네. 지환이 눈을 크게 떴어요. 나 엄마한테 물어볼 거다. 진짜로 그랬냐고. 진짜로 오토바이까지 쓰고 사람 붙이고 봉투 들고 가서 오빠한테 돈 들이밀었냐고. 그게 다 사실이면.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한 번에 내뱉었어요. 아빠한테 다 말할 거야. 박진서. 이 집안에서 아직 고성이의 진짜 얼굴을 제대로 모르는 유일한 사람. 지환은 본능적으로 막았어요. 야, 그건 너무 위험해. 거기까지는 안 가야 돼. 영락가 말을 잘랐어요. 오빠, 나 이제 알겠다. 내가 맨날 새장 안에서 벌벌 떨던 이유.
문이 잠겨 있는 줄 알았어. 근데 안 잠겨 있었어. 그냥 내가 겁나서 안 나온 거였어. 이번엔 자기 입으로 그 말을 하는데 이상하게 가슴이 시원했어요. 오빠, 영라가 똑바로 그를 봤어요. 나 도망 안 간다. 엄마가 소리 질러도 이번엔 나도 소리 지를 거야. 그러니까 오빠는 거기서 한 발짝만 버텨줘. 내가 싸울 테니까. 너 혼자 싸우면 혼자 아니다. 오빠 있고, 이 웹툰 있고, 이 작업실 있고, 나도 있다. 이제야 자기 자신까지 문장 안에 넣었어요. 지환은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아. 대신 약속 하나만. 뭔데? 집에서 나올 때 혼자 나오지 마. 최소한 나한테 전화는 하고 나와라. 영라 입가에 웃음이 번졌어요. 지금 좀 멋있었다. 평소에는 평소에는 내 웹툰에 나오는 남주. 야, 난 현실 인물이야. 그날 저녁, 영라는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면서 손이 조금 떨리는 걸 느꼈어요. 띠딩 소리가 나고 문이 열리자 익숙한 집 냄새랑 함께 고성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영라야, 오늘도 레슨 잘했어? 작업실 안 갔지? 예전 같으면 그냥 응하고 지나갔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첫 마디부터 달라졌어요. 엄마, 우리 얘기 좀 하자. 이 말이 조금 전 작업실에서 마음속으로 수십 번이나 연습했던 그 말이었어요. 지금 이번에는 도망 안 가고 진짜로 꺼낸 말. 그리고 곧 더 직설적인 말도 튀어나오게 될 거예요. 엄마, 그 오토바이 사고 엄마가 시킨 거지? 거실 공기는 그 순간 완전히 갈라질 거고 새장 안에서만 울던 새는 드디어 부리가 아니라 날개를 쓰기 시작할 거예요. 오늘은 영라가 새장문을 박차고 나와서 엄마 고성이랑 제대로 맞붙은 이야기였어요. 다음 이야기는 고성이의 역공과 박진석이 이상함을 눈치채기 시작하는 장면까지 훨씬 더 쫄깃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구독 눌러주시고 함께 봐요. 감사합니다.